잠언 24장 14절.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. 이것을 얻으면 정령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잠언 24장 14절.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. 이것을 얻으면 정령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잠언 24장 14절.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. 이것을 얻으면 정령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잠언 24장 14절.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. 이것을 얻으면 정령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